오케이, 왔어. 와, 어우, 야, 어이구, 어이구. 자, 나오는구나. 자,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첫 캐스팅에 바로 나와줬어요. 어이구, 지금 바람이 또 터졌습니다. 지금 오늘 4월 9일 목요일입니다. 자, 지금 바람이 또 터지기 시작했어요. 12시 지금 40분인데 오늘 저수지들을 좀 돌아보려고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 또 터졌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첫 캐스팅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다 빠졌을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여기에 바람 때문에 큰일 났다. 알라? 앞에 여러 마리가 있어서 넣는데 아까 한 마리가 바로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또 다 빠졌습니다. 그 한 마리 걸고 난 이후로. 바람도, 와, 바람 봐라 그냥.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은 저수지들을 몇 군데 좀 돌아볼 겁니다. 상황이 어떤지 좀 봐야 되는데 일단은 물이 말도 못하게 막습니다. 바람까지 불고. 여기는 이제 좀 이따가 한번 더 들려보는 걸로 하고 이동을 할게요. 저로 싹 도망갔네. 저 위로 때렸어. 먹었어. 어우, 빠졌다. 아이, 빠졌어. 그러게 말이다. 떨어지고 좀 있으니까 바로 때렸는데 살짝 끌고 가는 거 보고 챘지만 미스 바이트예요.
뭐요? 에이씨, 물고 있었어. <laughs> 물고 있었어. 야, 이거 봐봐. 오메. 많다, 많아. 어? 으쌰. 물고 있었어. 어?
나는 땡이다. 저거 못하겠어.
알았어. 자, 요렇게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엄청 많은 배스가 방금 걸은 것 때문에 다 빠져나갔는데, 야, 지금 벚꽃나무에 걸쳐서 들어갔어요. 그래갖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다가 어떻게 뺀대 하고 들어 올리는데 그거를 탑을 때렸습니다. 탑을. 우와, 나이스. 자, 옆에서도 잡았어요. 한 마리가. 먹은지도 몰랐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붕어 엄청 큰 게 두 마리가 있다. 두 마리가.
죽어가는데? 한 마리는?
어?
한 마리 죽어가는 것 같아? 아니야, 뭐?
둘 다 월척이야. 줘봐.
진짜 안 죽었네?
야, 뭔 붕어가 이렇게 커?
근데 왜 여기서 놀아?
자, 이동을 또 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또 해보고 또 빠르게 가야 할 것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올해는 낚시를 못 할 것 같습니다. 입질이다. 입질만 하고 가는데? 입질만 하고 가. 어이구. 오, 축하해, 축하. 축하해.
그래, 저기
야, 작은 녀석이 연대 사이에서 호금을 물고 나왔습니다. 나이스.
바로 가서 자라.
이쪽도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오늘 제대로 날을 잘못 고른 것 같은데
나무다.
일단 여기도 상황 보고 마무리 할 것 같아요. 바람 너무 심하다. 바람 부는 날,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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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는데 들었는데 다시 땡기고 다시 들고 못 산다. 봐, 입질, 입질. 툭툭 치는데. 그치, 안 먹어.
아니요, 지금 계속 물고는 있어. 툭, 툭, 들면 툭. 봐봐, 봐봐. 봐봐. 자, 야이씨. 봐봐. 보이지?
안 보여? <laughs>
자꾸 잡아 당겨. 봐봐. 잘 봐. 보여줄게. 자, 보지? 흐차, 흐차, 흐차.
먹었네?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우와. 와. 야, 작은 놈이 나왔어요. 대를 들면 툭 잡아당기고, 들면 잡아당기고. 아, 그래도 결국에는 잡았습니다. 바람 엄청나게 불어요. 다 왔어. <laughs> 왔어, 왔어.
물었어? 아, 그거 내 건데. 아,
어? 갔어?
갔어.
갔어. <laughs> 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툭툭툭툭. 봐봐.
그래, 그거 아까 내가 그랬어. 그래, 나는 아무 생각 없이 했지. 갔어, 이제.
아, 갔어, 갔어. 갔어. 또 왔어. 또 왔어.